네, 지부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청주 은성영업국 가은희 지부장입니다. 근무한 지는 12년 되었고요. 오늘 인터뷰할 수 있어서 참 기쁘고 행복합니다. 이 영광을 은성영업국 사장님, 은성 가족 모두에게 전하고 싶습니다. 저희 아이들 초등학교 자모회가 있었습니다. 자모회가 있어서 그 자모 어머니께서 남양알로에 대한 제품 얘기와 남양알로에 대한 얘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가보자 이런 얘기를 하게 돼서 제가 이제 아이들이 쌍둥이였는데 둘을 데리고 가기가 참 뭐했는데도 그냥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해가지고 따라가게 된 게 남양알로의 은성영업구였습니다. 거기를 찾아갔을 때 박성민 사장님이 우리 아이들이 막 의자에 앉아있을 때 막 이렇게 의자를 왔다 갔다 이렇게 막 하는데도 따뜻한 그 말씀 한마디와 배려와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내일도 오시라는 그 말씀 한마디를 하게 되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네, 가장 보람이 있었던 거는 어느 고객님이 저희 병원을 소개해 줬을 때 갔는데 손에 습진이 너무 심했었어요. 습진이 너무 심했는데 제가 손 마사지를 해줬는데 이게 막 이렇게 뽀드락지 같은 게 많이 났었는데 마사지하고 났는데 그게 쏙 들어간 거예요. 그럴 때 고객님이 어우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면서 그 옆에 있는 분도 소개해주고 그 옆에 있는 분도 소개해줘가지고 그 자리에서 10개를 판매하게 되었습니다. 그 고객이 오늘도 이렇게 저와 같이 또 소개해 주셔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. 네, 고객을 만났을 때 미소를 잃지 말고 얼굴 마사지, 손 마사지를 통해 사랑을 나누는 것이 제 고객 관리의 노하우입니다. 유니베라가 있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성공했으면 좋겠고요. 내가 성공할 때 고객도 회사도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으로 화이팅!